안녕하세요, 소프예요. 자, 오늘의 쓸고라면 메뉴는요, 스파게티. 아, 이거 요즘 인기가 조금 시들해진 듯해요. 없는 데도 많더라고요. 마트도 대형마트에도 안 갖다 놓는 데도 있고. 근데 요게 사실 정말 간단하게 먹기에 좋은 라면이에요. 군대 있을 때도 많이 먹었고, 이 입맛 없을 때 요거만 먹고 그냥 식사 끼니를 때웠던 그런 경우도 많았던 그런 메뉴죠. 뽀글이를 많이 해먹었어요. 뽀글이로다가. 요즘에도 군대 PX에 이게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아, 굉장히 꿀맛이었다고요. 이게 뽀글이 할 때 팁을 드린다면, 체다 치즈 있죠? 일반 노란 치즈, 그거 한 장을 라면 물 부을 때 한쪽에다 실온에 놔둬. 냉장 상태로다가 차가우면은 잘 안 녹고, 요쪽 이제 테이블에다 이런 데 꺼내 놓으면은 냉장 온도보다는 떨어진 실온 온도가 된단 말이죠. 그럼 그 치즈를 비빌 때 같이 넣고 비벼버리면 진짜 어마어마하죠. 난리 나죠 진짜. 일단은 오늘은 쓸고기 때문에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정말 지대로 오븐 스파게티를 해 먹을 거예요. 마지막에 피자 치즈 올려가지고 오븐에다 구워서 오븐 스파게티로 기가 막히게 해 먹을 겁니다. 바로 가도록 하죠. 자, 일단은 여기 스프가 3개죠. 여기는 뭐 옥수수, 마카로니, 콩고기 그런 게 한번 들어가 있고, 요게 이제 분말 스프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상 치즈입니다. 치즈가루. 요것도 놓칠 수 없죠. 오늘 전부 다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게 이제 스파게티 소스고, 자, 마늘. 오늘 마늘 다지지 않고 요대로 쓰겠습니다. 양송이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 대부분 있는데 요거 그냥 쓰지 않고 이렇게 살짝 움직이면 똑 떨어집니다. 돌리면서 떼주면 깔끔하게 떨어지죠? 이렇게 하얗고 이쁜 양송이 같은 경우는 굳이 이제 껍질 이렇게 까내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다 쓰셔도 됩니다. 예. 오케이, 좋고, 양파. 재료가 스파게티 라면 하나 분량이기 때문에 많이 쓰지 않을게요. 요 정도. 오케이. 양파 다져놨고요. 피망도 그렇게 많이 필요 없죠? 요 정도만 딱 깔끔하게. 깔끔하게. 재료 준비 끝났어요. 면 삶고 소스 끓이도록 하죠. 자, 일단 면을 물을 올립니다. 파스타 만들 때요. 파스타 뭐 이거 기본적으로 토마토 소스, 요거 대신에 토마토 소스만 쓰시면은 굉장히 퀄리티 있는 그런 스파게티 드실 수 있죠. 좋아요. 물이 끓죠? 일단 면을 넣어줍니다. 자, 뒤쪽에서 끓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이제 우리 소스 끓여야 되니까.
자, 일단 올리브 좀 넣어줄게요. 올리브 넉넉하게 넣어주고요. 여기다가 마늘 and onion. 자, 마늘의 향과 양파의 향이 잘 배게 올리브오일에 볶아줍니다. 자, 어느 정도 색깔이 나오는 듯하고 양파는 물러진 게 보입니다. 요때쯤 피망. 피망은 맛보죠. <laughs> 이거 알아듣는 사람 최소 30대. 자, 요 정도 익힌 다음에 고기, 미트 소스, 소고기입니다. 볶아줘, 볶아줘. 자, 고기가 색깔이 다 났죠? 양송. 면 삶을 때 요것도 같이 넣어줘야죠. 건더기 스프 넣었습니다. 자, 이 정도 준비가 됐으면 여기다가 소스를 넣어줘야 되는데, 아, 이거 뭔가 모자랄 느낌인데, 소스가 모자라면 두 개 넣을게요. 스프를 잘 섞어줍니다. 불 줄여주고요. 자, 일단 면을 채 걸르고요. 넣어줍니다. 그리고 약간의 면수. 괜찮을 것 같아요. 괜찮을 듯하고 이제 오븐 예열. 자, 이렇게 준비됐으면은 오븐 전용 용기에다가 부어줍니다. 여기다가 분말, 그리고 치즈. 와우. 분말은 섞을 필요 없어요. 어차피 나와서 얘네들 섞어줘야 되기 때문에. 치즈가 이 정도 들어가줘야 치즈 오븐 스파게티 아니겠습니까? <laughs> 사실상 요거는 오븐에 들어가 있는 시간이 사실 의미가 없습니다. 어차피 다 익은 거고 치즈 녹은 다음 꺼내면 끝이기 때문에 일단 들어갔고요. 자, 양식엔 김발이지. 테이블 받침 좀 살까? 이거 너무 제가 써먹나요? 좀 그런가? 여러분, 완성이 됐습니다. 자, 오늘의 쓸고라면 오뚜기 스파게티면. 와, 미쳤다. 오뚜기 스파게티면 치즈 끓고 있는 거 보소. 바로 먹도록 하죠. 일단은 치즈를 비벼줘야 됩니다. 옆에 테두리에 붙은 치즈를 안쪽으로 밀어 넣어 주시고요. 가운데에서 한번 면을 싹 들었다가 놔주시고요. 치즈로 비벼버리는 겁니다. 이렇게. 와우. 이 치즈가 절대 그릇에 붙어서 설거지통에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. 아시죠? 와, 지금 면인지 치즈인지 헷갈리죠? <laughs> 요거는 말면은 너무 뜨겁기 때문에 처음에는 그냥 호로록 먹겠습니다. 와, 고기 맛이랑 치즈 맛이랑 지금 그냥 미쳤습니다. 와, 치즈 실바. 면인지 치즈인지 구분 가요? 기존의 스파게티 맛이 거의 안 나고요. 지금 고기랑 치즈 맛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가 있어서 지금 이쪽 보시면 치즈 앞에 지금 떡진 치즈 덩어리 보입니까? <laughs> 피클? 나는 치즈가 별로 안 느끼하기 때문에 피클 잘 안 먹는데 피클 원해요? 몇 개만. 이런 피클이요? 그냥 뭐 이마트 같은 데서 싹 말아서. 와, 와, 땀에. 와, 치즈가 지금 라면은 5가닥인데 치즈가 10가닥이 올라왔어. 전자레인지로도 가능은 해요. 다만 아까처럼 치즈가 색깔은 안 나죠. 그 차이점만 감안하시면 전자레인지도 가능해요. 역시 치즈는 무조건 답이야. 와, 이 치즈 사이에서 나오는 면발들. 치즈가 이게 비싸요. 자연 치즈잖아. 그래서 저는 이거 쓰잖아요. 냉동 펠레 치즈 서울우유 거. 자연 치즈 99%. 달라붙어있는 치즈 이거. 치룽지. 와, 이거 진짜 이건 그냥 다 치즈랑 고기야. 그냥 면 한 가닥 있어요. 면 한 가닥.
와, 이거 미쳤다 진짜. <laughs> 지금 뭐 면은 아까 거의 다 먹어서 없고, 지금 다 치즈 덩어리에 고기 덩어리에 뭐 이런 거. 고기는 호주산 맹찌. 와, 오늘 기가 막혔다 진짜. 다음 주 쓸고라면 메뉴는요, 콕콕콕 라면 뽑기. 유후후 유후후 유후후.